회장님.
담요. 배너 봤죠?
네?
젊은 아리우스는 신경질이 많다. 기억해요. 새로운 아르테미스 회장도 신경질이 많다는 거!
그리고 이제 방법은 하나야. 새로운 시계토끼를 찾아.
새로운 시계토끼? 나 같은 게 어떻게.
됐어.
어디 한 거야?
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. 뭔가 큰 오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소란스럽게 들어서 정말 죄송합니다. 장 회장님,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. 오늘 회장님께 두 번이나 실례를.
내가 아르테미스 회장 앞에서 큰 실례를 할 뻔했군. 사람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 감을 잃었나?
선생님 실수신가 봐요. 한세경이란 여자 외모도 그렇고 스타일도 전혀 그런 쪽 아니던데요. 사람 잘 보시는 분이 어쩌시다가.
오늘 넌 최고의 시계토끼를 잃었어. 이렇게 잃을 수는 없어.
저 선생님.
사과 받으러 왔어요. 장띠엘샤 회장님이 절 디자이너로 추천하셨다면서요. 제가 마음에 안 드시면 그 추천 거절하시면 그만이에요. 그런 식으로 취급하신 거 정식으로 사과 받아야겠어요.
세경 씨는 오늘 파티장에 들어서자마자 입구에서 약 10초 정도 좌우를 두리번거렸어요. 누굴 기다리는 것처럼 보였지만 일행은 없었죠. 그리고 내가 소개해준 손님들, 세경 씨는 이미 그 사람들의 프로필을 쫙 꿰고 있었어요. 뭐 물론 어떤 여자가 역사, 야구, 드라마, 심지어 코스타리카의 행복의 지수까지 깨고 있을 수는 있죠. 하지만 한 여자가 그 모든 것에 관심 갖는 경우는 드물지.
무슨 말씀이신지.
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